이웃의 아픔이 내 아픔입니다. 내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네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오바댜서는 유다를 잔인하게 대했던 에돔의 태도 때문에 에돔에 임할 형벌과 하나님의 백성이나 나라의 궁극적인 승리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에돔은 야곱의 형제 에서의 별칭으로 그 후손을 가리키기도 하고 그들이 거주하는 지역의 명칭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유다와 혈연 관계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줄곧 유다와 적대 관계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로를 방해했을 뿐만 아니라 도덕적 잘못과 물리적인 잔인함을 나타냈습니다. 고아와 과부와 같은 약한 자들을 부당하게 대우하는 등의 실제적인 일뿐만 아니라 내적으로 교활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러한 불의를 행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선고받게 되었습니다. 에돔은 유다와 형제였기 때문에 그들의 고통을 위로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멸시하고 조롱했습니다. 저와 여러분 주위에 힘들고 어려운 이웃이 있나요? 그들의 고통과 아픔을 공감하고 위로하고 있나요? 아니면 애써 외면하고 있나요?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웃의 아픔에 대하여 무감각한 저의 모습을 봅니다. 그들의 처지를 공감하고 그들과 함께 울고 웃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쉽게 생각하거나 함부로 말하거나 우습게 여기지 않게 하옵소서. 그들의 이야기를 깊이 들어주고 그들과 함께 맛있게 식사하며 그들과 함께 간절히 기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